구약성경 270쪽입니다. 270면 신명기 5장 16절과 21장 18절 이렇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6절입니다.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21장 18절입니다. 21장 18절. 신명기서 21장 18절, 21장 18절. 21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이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 아비의 말이나 그 어미의 말을 순종치 아니하고 부모가 징책하여도 듣지 아니하거든 그 부모가 그를 잡아가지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순종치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거든 그 성읍이 다같이 21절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목을 따라합시다. 내 부모를 따라하겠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공경하라.
하나님은 모든 곳에 있을 수가 없어서 어머니를 만들었다, 어머니를 보내었다 하는 그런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가시고기 책 같은 그 드라마나 또 어제 보니까 올빼미라는 것을 찾아보니까요, 이 올빼미도 이 어머니가 애미가 죽으면서 이 가슴을 파먹도록 그렇게 새끼에게 가슴을 내준다. 예수님이 가시고기도 그렇죠. 다 마지막 헐떡이면서 죽으면서 이 물고기가 자기 몸을 뜯어먹으라고 그렇게 해서 새끼들에게 그렇게 해서 물에서 이렇게 살이 흩어지면서 새끼들이 그걸 먹고 그렇게 해서 자라서 나오도록. 참으로 동물이며 사람이며 모든 것은 정말 신성하고 하나님의 가장 가까운 성품을 닮은 것은 하나님 다음으로 위대한 분이 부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살과 피를 제공해 줌으로써 창조자 하나님의 대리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고요. 자녀들을 양육하고 보살피신 점에서 양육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아보시는 성령님, 이런 하나님을, 부모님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부모님을 기리는 어버이날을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 유래가 이렇습니다. 미국의 웹스터라는 조그마한 마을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거기에 자비스라고 하는 부인이 있었는데 이 부인은 교회에서 어린이들을 26년간이나 아이들을 보살피는 일을 참 돈을 받지도 않고 열심히 했는데 그 딸 안나라는 딸도 하나가 친딸이 있었지만은 이렇게 부모 어머니를 잃은 아이들, 뭐 어려운 아이들 다 모아가지고 이 정성껏 보살피는데 그게 큰 즐거움이었답니다. 그러나 어느 날에 병을 얻어서 자리에 눕게 되고 이렇게 해서 26년이나 몸 돌보지 않고 하다가 병을 얻게 되었는데 이 아이들이 둘러앉아서 병든 부인을 걱정하면서 어머니같이 옆에서 기도를 했지만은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숨을 거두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흘러갈수록 아이들에게는 이 부인이 없어진 것이 너무나 빈자리가 커서 그래서 자비스 부인의 이 일주기 추도식 무덤에 찾아가게 되었는데 그때 그 딸 안나가 대중에게 평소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하얀 카네이션 그 뜰에다가 이 부인이 심었던 자비스 부인이 심었던 하얀 카네이션을 추도식 그렇게 거기에 자리에 무덤에다가 이렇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제 어머니 날에 빨간 것은 돌아가신 이제 하얀 것은 돌아가신 어머님에게 부모에게 드리고 빨간 카네이션은 살아있는 부모님께 드리는 것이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감동이 그때 있었던 눈물 흘리고 감동이 전해져서 각 곳에 이것이 퍼져나갔는데 이로 어머니 날 운동이 부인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전 지역으로 퍼져나갔는데 미국 역사에 험난했던 이 시대의 어머니들 그때 그 나라를 이렇게 세울 때 고생했던 그 어머니 지혜와 용기를 이렇게 기념하고 어머니 희생으로 현재의 미국을 이룩할 수 있었다. 이래서 미국인들에게 어머니 날 운동을 금세 이렇게 퍼져서 이런 여론이 형성돼 가지고 1914년 미국 국회에서 5월 둘째 주일을 어머니 주일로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우리나라의 1930년 6월 15일에 구세군에 의해서 공식적으로 미국에서 건너온 교단이죠. 그래서 6월 15일 구세군에 의해서 처음 어머니 주일을 지키기 시작한 것이 자, 미국에서 하는 대로 이렇게 추수감사절이 있던 또 어머니 주일, 부모님 주일을 5월 둘째 주일로 이렇게 지나게 지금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어버이날 하면은 제일 생각나는 것이 효인데요. 이 근본적으로 효를 우리 동양에서도 가장 근본적인 이 도덕으로 귀중하게 여겼는데, 시경이라고 하는 책에는 존경함에 아버지보다 더함이 없고 의지함에는 어머니보다 더함이 없다. 그래서 아버님이 돌아가시면 평생을 두고 외롭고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평생을 두고 슬프다. 이렇게 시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의 모든 이 윤리와 또 하나님의 말씀의 모든 진리를 우리가 전체를 한마디로 하면은 하나님을 말씀대로 살면은 축복이고 구원받고 축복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면은 저주를 받는다. 축복과 저주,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는데, 오늘 읽은 우리 말씀에도 부모님에게 대해서 공경을 하면 이것이 첫 계명이니라. 10가지 계명 중에서 우리 인륜 도덕에 관한 계명 제5계명은 첫째 계명으로, 거기에다가 복되고 장수하고 잘 될 것이다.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특별하게 기록을 성경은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저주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 축복과 저주로 신명기 27장, 26장, 28장은요. 그리심산에 가거든 너희들이 처음 그 나라에 처음 들어가는 입구에서 양측으로 60만 명이 양측으로 서서 그렇게 해서 외쳐라. 그래서 레위지파들이 축복을 저주를 먼저 이야기하면 아멘. 또 이쪽 산에 축복산에 그리심산에 서서 축복을 외치면은 아멘 아멘 이렇게 한 내용이 이제 신명기 26장, 27장, 28장이 있는데요. 여기에 저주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7장 16절입니다. 부모를 경휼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레위지파가 외칩니다. 그러니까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하고 이렇게 이 축복 저주식을 하는 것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축복을 할 때는 아멘 하는 것은 이해가 되지요. 크게 아멘 하지요. 그런데 저주를 선포하는데도 그게 무슨 아멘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이 말씀은 명확하게 부모와 하나님은 잘 섬기고 바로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가슴속에 새기기 위한 선포식을 이렇게 한 것입니다. 지난주 말씀드렸습니다. 어느 이 경기도 남양주에서도 우리 요즘은 근처에 양로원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이제 모시고 집에서 그렇게 편히 모시기도 하지만은 얼마 전에 그런 기사들이 나와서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남양주시 한 시장에도 장사하는 큰 딸과 외아들이 83살 노모를 서로 외면하다가 길가에서 결국은 밤에 의자에 자고 있는 것을 신고를 해서 그렇게 해서 그 어머니, 그 노인을 이렇게 양로원에 데려다 주는, 그리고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제주도까지 이 노모를 모시고 갔다가 그곳에서 어머니를 맛있는 거 한번 사다 주고 버리고 왔다. 그 할머니가 나는 이름도 잘 몰라요. 나는 우리 자식이 어디에 사는지도 몰라요. 자식에게 끝까지 버린 자식 욕듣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했던 기사가 나왔다고 들었지 않았습니까? 어머니가 자식을 낳을 때에 서말에 피를 쏟는다고 합니다. 이런데 어머니를 내다 버리고 뉴스에 듣던 이런 일들이 요즘은 정말 짐승도 하기 어려운 일들을 지금 하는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집사님께 보내드린 그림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동물 세계에서는 영원히 동물은 변치 아니하고 자식에 대한 그 어미의 사랑이 너무도 절절하게, 저는 그런 것을 많이 모아놓았는데 여러분들이 보면은 감동이
네, 지금 잠깐만요.
오면은 바로 그걸 보고 있어야지. 사슴 한 마리가 크게 소리를 크게 하고,
움직임을 멈춥니다. 자식을 살리기 위해 필사적으로 달려와 자신을 희생하기로 결심했던 거였죠. 어미 사슴이 악어에게 잡아먹히는 사이 아기 사슴은 무사히 강을 건널 수 있었지만 어미를 잃은 슬픔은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기 사슴이 강을 건너기 위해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미 사슴이 강물로 뛰어드는데요. 알고 보니 먹잇감을 포착한 악어가 돌진하고 있었죠. 어미 사슴은 도망치지 않고 움직임을 멈춥니다. 자식을 살리기 위해 필사적으로 달려와 자신을 희생하기로 결심했던 거였죠. 어미 사슴이 악어에게 잡아먹히는 사이 아기 사슴은 무사히 강을 건널 수 있었지만 어미를 잃은 슬픔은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기
부모의 심정이 다 저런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잠언 30장 17절에 보면은요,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이런 거는 저기 산에다가 갖다 버려서 이 눈도, 눈도 그리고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새끼들에게 먹이를 주어야 된다. 이런 엄청난 <laughs> 말씀을, 저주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의 밥이 된다는 게 십자가 형들이 바로 옛날에 십자가에 매달아 사형을 집행하면은 그 오랫동안 이렇게 그냥 방치시키나 하면 이 까마귀 독수리들이 와가지고 사람의 눈을 이렇게 파먹는다고 합니다. 맹류들이 날아와서 그렇게 살점을 파먹는다고 하는데 이런 것이 십자가형이 저주형이었죠. 이렇게 여러분 성경은 불효죄는 십자가형에 해당하는 죄라 하는 말씀과 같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신명기 20장 21장 21절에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는, 불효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돌로 쳐 죽이라. 야, 정말 성경이 이렇게까지 무섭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효자동 이야기를 여러분 아십니까? 예, 옛날 젊은 부부가 홀로 된 이 아버지를 모시고 살았는데요. 예, 그 부부에게는 어린 아기가 이제 있었습니다. 갓난 애기가 농사 일을 바쁘다가 부부가 함께 밭에 일하는 시간에 어느 날 밭에서 돌아왔는데 부인이 기절초풍하였습니다. 왜? 시아버지가 낮잠을 주무시다가 그냥 아기를 돌아놓고 어떻게 하다가 깔아 뭉개가지고 애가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부인은 아기를 안고 얼른 바깥으로 뛰어나왔는데 혹시라도 시아버님께서 자신이 아기를 깔아 죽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얼마나 괴로워하실까 해서 그걸 비밀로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 부인은 얼렁 얼렁 울면서 아기를 안고 밭에서 일하는 남편한테 달려갔대요. 자초지종 말하면서 아내 이야기를 듣고 있던 남편이 갑자기 아기의 뺨을 때리면서 이런 불효막심한 자식아, 왜 하필이면 할아버지한테 깔려 그렇게 죽었냐? 할아버지의 심기를 괴롭혔냐 이놈. 너 같은 불효자식이 천하에 어디 있냐? 이렇게 <laughs> 죽은 아들을 뺨을 막 후려쳤습니다. 그래 뺨따기를 세차게 맞은 이 아이가 순간에 죽은 아이가 깜짝 놀라서 깨어났다는 거예요. 이 사연이 널리 퍼지면서 여러분 저 서울 청와대 옆에 그 효자동이 그렇게 그 유래가 효자동이라고 그렇게 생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효자에 관한 이야기는 아무리 들어도 참 이것은 귀한 말씀이죠. 예. 우리 교회의 성도님들은 주님을 대하듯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그런 분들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성경은 불효하고 저주했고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효도하는 자에게는 놀라운 축복의 약속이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신명기 5장에서는 부모님께 효도하는 자에게 어떻게 해요? 장수하는 복을 내려주겠다. 잘되게 해주시겠다. 미국의 이 마마보이, 제가 책을 한 권을 미국의 역대 대통령의 대통령들 이 자서전들을 쭉 모아가지고 그 써놓은 것들이 있는데 30몇 명을 다 미국의 부모 이 대통령들은 마마보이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컸는데도 엄마 엄마. 여러분 조지 워싱턴 같은 경우도 이 이제 해군 장교로 이렇게 가는데 그 무거운 가방을 덜 주면서 아들아 나의 눈을 봐라. 내 눈동자를 맞추어다오. 그러면서 이 아이에게 절대로 가면은 절대로 죄를 짓지 마라. 하나님을 잘 섬기고 교회 출석을 잘해라. 이렇게 했던 그 어머니, 그 말에 이 아들이 다시 어머니 때문에 돌아가지를 못하고 다시 다른 길로 가가지고 그렇게 효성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모에게 효도하는 자에게 땅에서 장수하는 복을 주시겠다. 여기 우리는 축복받기 위해서, 뭐 또 장수하기, 오래 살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짐승이나 새들이나 무엇이나 다 나무 토막도 다 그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기본적인 원리로 하나님이 우리 속에 다 기본적인 인륜의 본성을 우리에게 천륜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본성을 그렇게 다 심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부부는 헤어지면은 남남입니다. 그런데 부모와 자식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천륜으로 맺어준 핏줄로 맺어진 피로 만들어진 관계이기 때문에 아무런 조건 없이 그저 희생적인 사랑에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하게끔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역시 자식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렇게 이런 천륜을 잃어버리고 이런 인륜을 거스리는 자에게 저주와 그리고 이런 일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어머니의 모습, 이 모습이 바로 우리 모성애인데 여러분이 먹을 것이 없어서 죽어가고 있다면 우리 어머님들이 이보다도 더한 것이 희생을, 우리 한국의 어머니들은요 모성애가 너무너무 강해서 세계적으로 이 토인비 같은 사람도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깜짝 놀란 것이 이 효를 보고 놀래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세계에서 복받고 무너지지 아니하는 나라로 앞으로 계속 부흥할 것이다. 이런 천륜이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보고 그렇게 놀라면서 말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 이 모든 자존심을 버리고 동냥을 해가면서 소 팔고 밥 팔아서 그렇게 해서 머리 달비 머리카락 잘라서 모든 것을 희생을 다 해가지고 오늘날 우리를 키워내었고, 오늘 산업화 운동 이래서 오늘 나라가 잘못되어질 때 틀딱들이 저 광장에 나와가지고 이게 나라냐, 처음에 나올 때 했던 표말이 이게 나라냐, 우리가 세워놓았던 이 나라 6.25 전쟁에서 피 흘려 저 독일로 가서 시체 닦고 그러면서 강부로 가가 고생하고 또 저기 아라비아 사우디에 가가지고 모래사장에서 그 피땀을 흘리가면서 또 베트남에 가서 피 흘려서 도로를 닦아놓았는데 나라가 이 망하면 되겠냐 이러면서 나왔던 게 지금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어제만 해도요, 김문수라는 이 대통령, 야, 제가 막 제게 막 여러 글자가 왔어요. 그렇게 일률적으로 계속 김문수를 그렇게 찬양하고 유튜브로 올리고 하더니 김문수가 어제 살아났어요. 살아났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그런 글자를 보내준 분들이 몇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예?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또 돼야 됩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약이 없어서 치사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한 가정에서 한두 명이 병들어 다 죽었는데요. 신음하며 죽어가는 이 자식들을 부둥켜 안고 차라리 나를 데려가라 하고 목 놓아 울부짖었던 부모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부모님께 효도하는 일에 무슨 조건이 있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인간의 본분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일에서부터 시작되어지고 이것은 하나님 공경, 하나님 경외하는 것과 연결되어져 있다. 사도 이 요한은 요한일서 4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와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보이는 부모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 이런 말씀이죠. 예, 이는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라야 하나님을 공경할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은 섬기는 자라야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다. 아프리카 속담에 코끼리는 코를 짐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어머니는 제 아이를 짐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자식이 9명, 10명이 돼도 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배가 고프고 불행이 와도 어머니는 자식을 짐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직 사랑과 희생으로 자식 하나만을 위한 일념으로 모든 고난을 이겨내신 이 부모님의 날에 우리는 한번 노래라도 부르고 찬송이라도 한번 드리면서, 그러면서 성경 구절을 외우면서 어머니에게, 부모님에게 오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그런 아주 귀한 부모님의 날을 우리가 한 번이라도 가슴에 새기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을 뽑아서 상품도 이제 드리려고 준비까지 해놨는데, 자, 이렇게 우리가 한 사람 두 사람 오늘 아침에 나와서 한번 하고 오후 시간에 또 나와서 우리 이렇게 성경 구절을 외우고 그 다음에 찬송을 1절 부르고 부모님께 바치는, 뭐 지난번에는 편지, 시 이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하기도 했는데요. 자, 그런 것도 좋고 이래서 잘한 사람은 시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누가 좀 나와서 한 두 사람 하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이재필 집사님 나와서 마이크 잡고 한번. 예.
제가 가장 저기 한 부분은 바로 시편 23장이 되겠습니다. 잠언 23장이 되겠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 말씀이 가장 저한테 와닿습니다.
아멘. 한 구절이요? 한 절이요? 두 절이요?
두 절입니다.
두 절. 예, 잠언서에 나온 말씀. 성경 구절 외우는 것만 해도 되겠습니다. 또 예, 기현서 집사님.
다 아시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저는 이 말씀이 가장 와닿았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공경하라. 이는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여러분 가슴에 새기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놀라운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 이렇게 성경 구절까지 적어주시니까 오후에 한 장씩 정도는 외워야지. 예, 그렇게 몇 절간 외워도 좋고요. 그렇게 나와서 우리가 기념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579장입니다. 579장 찬송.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어머니의 넓은 사랑. 하나님 말씀을 펼쳐놓고 우리 귀를 마음을 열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들은 대로 하나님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대리자로 이 세상에 피 흘려 우리에게 모든 희생으로 다 우리에게 양육해 주셨던 이 놀라운 희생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이 알았사오니 부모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저희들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복되고 거룩한 사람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장수하며 땅에서 또한 잘 되어지는 하나님 복받는 사람 다 되어질 수 있도록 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여 부모님 날인데 하나님 참여하지 못한 이런 하나님 안타까운 우리 형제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빈자리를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부모님이 가르쳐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교훈대로 살아가서 이 유언을 잘 받들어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얼굴에 욕을 돌리는 저희들 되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에 하나님 먹칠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해주시고 영광스럽게 살아가며 복받는 저희들 생애가 되도록 이해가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이 신앙과 또 부모님에게 효도를 다하여 복받는 저희들 한 사람도 빠짐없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헌금 드렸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저희들의 주여 딛고선 모든 땅에서 주여 주신 모든 것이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죄 가운데 멸망 가운데서 죄 또한 악한 원수 마귀에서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천국으로 옮겨주신 하나님, 이 땅에서 이토록 복을 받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체험하고 느끼고 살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다른 감사의 조건을 더하여 주신 하나님, 심는 대로 하나님께서 또한 거두게 해주시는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예물 드리는 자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향기로운 제물 받아 열납하여 주시옵시고 이 속에 주여 소원이 들어있습니다. 이 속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약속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감사의 감사가 마중물이 되어져서 저들에게 큰 축복으로 주여 인생의 마중물이 되도록 복을 내리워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